반갑습니다. 최종원입니다. 지소미아 협정 종료 통보가 완료됐고, 그리고 이제 일본의 추가 보복이 두려워지는 상태입니다. 이 가운데 삼성이 중국산 불산시험 테스트를 완료했다라고 공개를 했죠. 문재인 대통령도 2022년 임기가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반도체 핵심 소재 투자를 확대해 나가겠다, 5조 원 투자를 진행하겠다 라고 발표했으니 관련주들 주목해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새롭게 준비한 종목, 이전에는 가볍게 언급해드리기만 했었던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여기에 대해서 봅시다. 시작하기 전에 하단에 있는 구독과 따봉 버튼 눌러주시고요. 본론에서 내용 자세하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시작합니다. 이엔에프테크놀로지 낯익은 종목이에요. 왜 낯이 있느냐? 제가 7월달, 8월달에 후성, 동진쎄미켐, 솔브레인 이거 3대장 추천해드리면서 알려드릴 때 불화수소 관련주 중에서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있다. 얘도 주목해봐야 되는 후속주 중에 하나이다 라고 설명해드렸죠. 얘가 이제 황금알을 낳는 거위이고 그 거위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거 확실한데 좋은 거를 다 표현해 드릴 수가 없네요. 28일 공개방송에 들어오셨던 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들으셨으니까 뭐 상관없을 거고, 다시 한번 뉴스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면은 삼성이 일본 규제 발표 당일에 중국산 불화수소 테스트를 끝냈다라고 뉴스를 낸 거죠. 이 뉴스가 어제 저녁에 나왔습니다. 이게 최초 뉴스였고, 오늘은 이제 이엔에프 테크놀로지와 엮이면서 뉴스가 나오긴 했는데 그 뉴스도 확인해 봐 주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엔에프 테크놀로지가 대략적으로 시장에서 주목을 받게 되는 이유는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알게 됐다. 저는 이미 알고 있었고 여러분들은 이제 다시 한번 배우면서 제 영상을 보면서 확인하시면 되는 거고요. 뉴스를 통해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엔에프 테크놀로지의 계열사 팸테크놀로지가 중국산 불산을 수입해와서 고순도로 바꾸고 삼성전자에 공급하는데 이게 이슈화 됐다라는 걸 보셨을 거예요. 맞아요. 맞는데 이 뉴스만 봐서는 여러분들이 확신을 못 가지실까 봐서 팩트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팩트체크 필요하죠. 필요한데 이거부터 체크해야 돼요. 더 중요한 거. 지금 현재 불화수소는 일본에서 수출허가 난 게 한 건도 없습니다. 포토레지스트랑 fluorine imide는 이미 한 건씩 진행이 됐는데, 허가가 났는데 불화수소는 아직 안 하고 있다. 왜냐하면은 이게 시스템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 EUV 과정에서 꼭 필요한 소재인데 안 내줘요. 내주면서 원하는 조건은 무엇이냐? 불화수소를 사용하는, 불화수소가 필요한 시스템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의 설계도를 내놓으라는 거예요. 불화수소가 왜 필요한지 증명하라는 것인데 그걸 빌미로 설계도를 빼돌리려는 그런 의도인 거죠. 그러니까 절대 안 되지. 설계도 못 내준다 이거예요. 불화수소를 차라리 포기하고 설계도를 지키겠다. 그러면서 선택한 게 중국산 그리고 국내산. 원래는 국내 기업들도 불화수소를 생산할 수 있는 기술 가지고 있었어요. 기술 개발도 완료됐고 특허도 보유하고 있는데 왜 그동안 그렇게 생산을 안 했느냐. 생산해봤자 생산 단가가 일본한테 완전히 밀려버리고 대기업들도 똑같은 품질에서 더 싼 가격인 일본산을 선택하다 보니까 국내 기업들이 생산할 필요가 없는 거죠. 생산해놔도 대기업이 안 사가지고 생산해 놓기만 하면은 뭐 계속 그냥 짐짝만 되니까 필요 없다 싶어서 이쪽 부분을 배제해 둔 겁니다. 거의 관짝에 들어가는 수준이었는데 문재인 정부가 이에 대해서 보조금을 풀기 시작했고 정부 정책으로 팍팍 밀어주고, 그리고 국내 대기업들도 일본산 포기하고서 비용적인 부담 안고 국내산을 선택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엔에프 테크놀로지를 주목해 봐야 된다라는 거, 꼭 매매해야 된다라는 거, 그 부분 강조해드리고 싶었던 거고, 반기보고서, 감사보고서를 보면서 진짜 우리가 얘를 주목해 봐야 되는지 확인해 봐야 된다라는 거죠. 이엔에프 테크놀로지의 감사보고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팸테크놀로지 공장 준공한 거 확인됐고, 자회사로 팸테크놀로지 두고 있는 거 확인됐는데, 팸테크놀로지는 비상장사예요. 현재 이엔에프테크놀로지의 계열사는 한국알콜 딱 하나밖에 없다 라는 거. 그리고 지분관계를 보시게 되면은 지분관계는 여기서 확인해 보면 되겠습니다. 팸테크놀로지의 2018년도 감사보고서고요. 보시게 되면은 반도체용 불화수소를 생산하고 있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고, 팸테크놀로지의 지분관계를 보시게 되면은 최대 주주는 이엔에프테크놀로지다. 상장사인 이엔에프테크놀로지 확인된 부분이고요. 그리고 한국알콜 관계사 맞죠? 계열사 맞고, 그리고 여기에 삼성물산이 있어요. 왜 삼성물산이 있느냐? 갑자기 튀어나와서 깜짝 놀라셨을 텐데, 삼성물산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삼성전자한테 물자를 공급해요. 근데 어떻게 공급하느냐?
핵심 소재, 반도체 소재를 모두 다 삼성물산 측에서 수입을 하고 수주를 받고 그리고 나서 그거를 삼성전자 측에 전달한다는 것이죠. 말 그대로 유통구조에서 중간 과정을 거치는 게 바로 중간 유통업체 역할을 하는 게 삼성물산이다. 삼성전자에 공급되는 모든 핵심 소재는 삼성물산을 거쳐간다. 그런 삼성물산이 팸테크놀로지의 지분을 갖고 있다는 것은 영향력을 행사하겠다라는 것이죠. 다른 기업한테 뺏기지 않겠다? 아니면은 상호 기업 간의 신뢰도에 있어서 결속력을 강화하겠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확인되는 부분이고, 여기까지만 보여드려도 이제 팸테크놀로지와 이엔에프테크놀로지가 중요한 거는 다 아는 사실인데 저는 이미 알고 있었고 여러분들은 이제 아실 텐데 더 중요한 게 있다라는 거예요. 이 팩트를 완전히 굳혀버릴, 못 박아버릴 더 중요한 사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이엔에프테크놀로지의 반기보고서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었다. 임원 사항을 보시게 되면은 어마어마합니다. SK하이닉스 사장 출신 있고요. 삼성전자 상무 출신 있고요. 전무도 있고, 그리고 대부분이 삼성전자 연구소 출신이다. 삼성 계열사 출신이 많고요. 게다가 경쟁사라고 볼 수 있는 솔브레인, 액체 불화수소를 생산하고 있는 솔브레인 출신도 있어요. 그러면은 말 다 했죠? 확실하게 이 이엔에프테크놀로지라는 회사는 삼성과 결속력을 완전하게 굳건하게 다지고 있다라는 거. 이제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시가총액이 3천억이에요. 그리고 실적을 보시게 되면은 와, 견조합니다. 양호해요. 일반적인 테마주랑은 다르게 이 종목 실적주, 실적 모멘텀이 발생될 수 있는 여건을 갖추고 있어요. 매출액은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 영업이익은 현재 정체 구간이라고 볼 수는 있는데 이번에 정부 보조금 지원을 받고 대기업들의 국산화 서포트를 받게 되면은 이 상황 180도로 변하게 된다. 그 180도가 막 반토막이 나고서 주가가 토막이 나는 게 아니라 더블, 또 더블, 3배도 될 수 있고 4배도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실적 부분에서요. 그 부분이 주가로 반영된다라고 하면은 실적이 3, 4배 뛰듯이 주가도 3, 4배 뛰면 좋겠지만 그런 거는 조금 비이상적인 주가 상승이고 이엔에프 테크놀로지의 주가 역시도 파격적인 변화가 나타날 것이다. 지금 현재 최근에는 시장 반등과 함께 나타난 시세 변화라고 하기에는 시장이 너무 안 좋았었죠. 그동안 시세는 기본적인 실적 모멘텀을 가지고서 나타났던 것이고, 최근에 이슈를 받으면서 주가 상승이 나타나는 듯 했지만 박스권이에요. 박스권이라는 것은 다르게 보면은 우리한테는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 앞으로 정부의 보조를 받고 대기업이라고 하면 두 개밖에 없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전폭적인 실적 서포트를 받게 되면은, 효과를 받게 되면, 낙수 효과를 받게 되면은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주가 흐름, 그 단계에 진입하게 될 것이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이엔에프테크놀로지를 놓치면 안 된다 라는 거 이미 많이 보여드렸어요. 후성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렸죠. 폭등하기 직전에, 그리고 상한가 임박하기 직전에 이렇게 두 차례 강력하게 추천해드렸었고, 동진쎄미켐 역시도 상승하는 구간에서 정확히 분석해서 상한가 나오기 전에 타점 잡아드렸고, 현재도 매수 관점 유효하고, 솔브레인 역시도 두 번 잡아드렸는데 처음 상승 초입 구간, 그리고 두 번째 눌림목 구간에서 확실하게 잡아드렸다. 이런 부분 보시게 되면은 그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핵심 대장주를 파악하고 있다라는 건 아시게 될 겁니다. 이미 보고 계신 분들도, 봐오셨던 분들도, 처음 보셨던 분들도 계실 건데 확실하게 체크해 두시고 이엔에프테크놀로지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 매매에 동참하시려면은 톡방에 들어오셔야 되는데, 제가 영상으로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실시간으로 체크해 드릴 수가 없어요. 영상은 과거 영상으로 남아있고 실시간 시세에 맞춰서 타이밍에 맞춰서 타점을 잡으려면은 톡방이 가장 적절해요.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기에는. 이미 톡방으로 리딩해드리고 있는 종목도 있고 후성도 공개 추천주로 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이제 매매 타이밍이 임박했다 라는 거. 지금 당장 뭐 내일 당장 급하게 매수해야 된다, 9월에 막 100% 200% 날아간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어요. 우리가 잡아볼 수 있는 그 포인트가 곧 우리한테 다가올 것이고 기회로 올 것이고 그 부분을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 지금 당장 매매하기에는 약간 높아요. 최근 흐름을 박스권으로 봤을 때 박스 중단 가격 20,500원 위에 머물러 있다. 이 말은 시세가 임박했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은 다른 관점에서 보면은 우리가 조금 고가에 사는 면이 없지 않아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판단했을 때 물론 좋아 보이고 당장 매수하고 싶겠지만 그 타점이 올바른 타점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저랑 함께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매매 타점, 매매 타이밍은 제가 톡방에서 공유해 드릴 테니까 하단에 있는 링크 또는 영상 마치고 나오는 링크 타고서 들어오시면 되겠고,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방에 적응하시고 매매 타이밍에 맞춰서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엔에프테크놀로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입니다. 꼭 체크하시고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밍은 어디서? 톡방에서요.